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뼈 때리는 한마디에 대한 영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제목은 이겁니다. 왜 당신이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십니까? 왜 당신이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십니까? 에 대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자기의 지혜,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에 기초해서 살아갑니다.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자기의 고집도 있고 또 자기의 어떤 판단과 선입견 같은 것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일을 추진하고 그렇게 일들을 해나가면서 쭉 앞으로 나아갈 때 이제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냐면 잘 되지가 않는 거죠. 또는 일이 어그러지게 되는 거죠. 고통스럽게 되는 거죠. 어떤 부분에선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부분에선 되지가 않는 거죠. 그럴 때 우리에게 신께서는 천사처럼 우리의 주변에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이야기들 해주는 거죠. 요렇게 해보는 건 어때? 저렇게 해보는 건 어때? 너는 요런 게 요런 게 문제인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때로는 강력한 멘토들이 나타나서 우리에게 굵직한 회복의 길들을 제시하고 또는 삶의 방식들을 제시하고 우리를 가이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떠냐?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좀처럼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왜냐? 내가 옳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그리고 내 고집을 펼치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집 안에서 남편이 있다고 쳐요. 근데 아내가 자꾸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이 거기에 뭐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당신이 자녀를 이렇게 양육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당신이 나를 이렇게 대해주는 건 좀 옳지가 않지. 당신은 지금 우리 가족을 망치고 있어. 당신은 뭔가 돈은 벌어다 주지만 정서적으로 우리를 갉아먹고 있어. 와 같은 이야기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런 남편 입장에서 어떠냐면 굉장히 굉장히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자기 딴에서는 굉장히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가족이 이렇게 나를 대하니까 내가 굉장히 기분이 나쁜 거죠. 그리고 듣지 않으려고 하게 됩니다. 그리고 꼭 하는 게 뭐냐면 기관총을 막 쏴대는 거예요. 니들이 문제야. 니들이 틀렸어. 내가 옳아. 너는 왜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 라고 하면서 나의 옳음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생각을 못할까요? 우리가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 왜 그 생각을 못할까요? 이제 저 역시 마치 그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이제 저희가 지켜보게 되면 굉장히 어머니가 맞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니다, 난 틀리지 않다, 라고 하고서 이제 고집스럽게 그 길을 밀고 나가셨던 걸 보게 됩니다.
이제 거의 뭐 70이 이제 다 되셔서 지금 와서 돌아보실 때 아버지께서 몇 가지 후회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 포인트마다 어머니의 조언들이 늘 있었어요. 하지만 그걸 듣지 않으셨고 자기 길을 갔을 때 그렇게 좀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회복의 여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회복의 여정에서도 이런 제안들을 옆에서 해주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회복의 방식이 옳다고 딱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길로 밀어붙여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망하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모임 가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이제 교본을 보셔야 됩니다. 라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무슨 교본이야, 삶으로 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막 넘어지고 쓰러지고 이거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 돼서는 이제 절제는 어떻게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머리가 텅텅 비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도와야 될지 모르고, 그리고 자신이 회복이 되긴 절제를 하긴 하는데 어떻게 절제가 되고 있는지 설명을 못해서 그냥 무지막지하게 모임 다녀라, 뭐 내 말 잘 들어라, 뭐 자기식대로의 그런 어떤 노하우들을 얘기해서 교본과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회복의 과정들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에 이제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전적으로 믿으라 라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 라는 거, 내 경험이 틀릴 수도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회복학교 할 때, 바르실래 회복학교에서 사람을 도울 때는 처음에 오면 자신의 생각에 있어서 잠시 내려놓게 하고 열린 마음으로 기꺼이 따라오도록 하는 것에 있어서 초반에 큰 주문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자기 고집이 있는 사람들은 사실 잘 따라오기가 어렵고 그리고 계속해서 회복 과정에서 부딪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 나누고 싶은 건 이겁니다. 당신이 틀릴 수도 있어요. 당신이 그렇게 고집스럽게 하는 그 가족 안에서의 자기의 어떤 포지션, 자신의 역할, 그리고 당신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삶의 방식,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숱하게 여러분들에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내 말이 맞다 라고 이야기하는 영역에 있어서 당신이 틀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